그러면 이 부활은요, 어떤 종교도 따라할 수 없는 거야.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은 권사님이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인데 부활이 뭔지 알아요? 무슨 뜻인지 알아요? 부활? 어, 저기 형님들이 손을 들었어요. 어, 성민이가 제일 먼저 들어가고 성민이 이야기해볼까? 부활이 뭘까? 오, 맞아요. 잘했다. 우리 형님이 정확하게 대답해 줬어요. 부활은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를 부활이라 했어요. 그러면 누가 부활하셨다? 어, 공자가 석가가 부활하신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어요. 그러면 이 부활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 성경에는요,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마, 어, 여러 말씀에 예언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 렘넌트들이 사월 암송 구절로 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사월 한 달 동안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다 암송할 수 있지 싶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암송해볼까요? 네. 어, 지금 뉴스만 대답했다. 다 같이 암송해볼까요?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이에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내가 받은 것. 여기서 내가 누굴까요? 여기서는요, 바울이에요. 바울, 내가 받은 것. 복음이거든요. 내가 바울이 먼저 복음을 받았어. 받았는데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무엇을 전했는지가 이는에서 나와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는 이 복음을 내가 너희에게 먼저 전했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성경대로란 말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말씀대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의 장사는 뭘까? 물건을 파는 걸까? 파고, 파는 걸까? 아니면 뭐, 뭘까? 장사는?
음, 예수님이 죽어서 음, 무덤에 무덤에 가셨는데 다시 살아나서 무덤에서 건, 음,
음. 어.
음, 빠져나왔어요.
어, 그렇군. 맞아요. 자, 장사는 는 권사님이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요. 죽은 시체, 사람이 딱 죽잖아요. 그 죽은 시체를요, 땅에 묻거나 아니면 화장, 화장이란 말은 이 시체를요, 불에 태워요. 왜 그러냐면 이 죽은 시체를 가만히 놔두면요, 썩어서요, 부패해서 냄새도 나고 벌레도 생기거든요. 그거를 되기 전에 땅에 묻어두거나 아니면 화장을 해서 불에 태워서 이 시체를 를, 어, 해, 해결, 해결한다. 어, 그게 장사예요. 그 다음에 성경대로 사흘 만에는, 사흘이 뭘까?
사일.
사흘은? 사흘은 무슨 말일까? 어, 우리 오늘 완전 이름 뭐예요? 뭐라고? 주아? 어, 주아야. 어, 주아는 사흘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사월이.
어?
사월이 흐른 거예요.
사월? 어, 다른 렘넌트들. 아는 렘넌트. 어? <laughs> 네, 권사님이, 어, 어, 뭐라고?
삼 일.
어, 삼 일, 맞아요. 사흘이란 말은 하루, 이틀, 삼 일. 어, 삼 일을 말하는 거예요. 하루는, 하, 일 일을 하루라 하고, 이 일을 이틀이라 하고, 삼 일을 사흘이라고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오셔서 이렇게 십자가 지셨어요. 십자가 지시고 왜 부활해야 할까? 거기에 대한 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정확하게 알고 그 답을 전달하는 그 사명을 회복하는 오늘 예배가 되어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한테 질문을 또 해볼게요. 왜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오셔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셔야 될까?
어, 우리 대 어, 어, 해결하시.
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또?
우리 죄.
어, 죄 이야기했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제사장 지옥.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어, 꼭 죽으셔야 돼?
사단 지옥 죄. 우리 죄 해결하시려고.
어?
우리 죄를 해결하시려고.
아, 죄, 맞아요. 죄 때문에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우리 죄를 해결하시려고.
어, 죄 이야기 했는데. 어.
제사장 지옥.
뭐라고?
지옥.
근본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서.
세상.
어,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아는 대로 지금 막 대답을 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다 아는 건데 대답을 잘 못해서 그럴 거예요. 자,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인간의 몸을 오셔서 반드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야 돼요. 그 이유는요, 뭐냐 하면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 때문에 인간은 모두 어, 그 죄로 인한 저주, 재앙 속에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이 죽은 영이 되었어요. 죽은 영이니까 저주, 재앙이 몰려와도 그거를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냐, 뭐 때문에 그럴까? 죄, 죄로 인한 저주, 재앙. 그 다음에는 우리 인간이 절대로 어, 싸워서 이길 수 없는 누굴까?
사단.
어, 사단이에요.
사단.
어, 사단은 우리 인간에게 좋은 것으로, 그 다음에 어, 보암직한 것으로, 또 속이는 것으로 우리 인간들을 멸망시켜요. 그런데 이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어떠한 사람도 없는 거야. 그래서 다 사단한테 잡혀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사단을 이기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까?
지옥.
어, 맞아요. 지옥. 지난주에도 우리 렘넌트들한테 내세 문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사람이 이 지옥 배경 속에 살아야 돼요. 그리고 죽어서는 어디 간다? 죽어서는 어디 간다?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간 스스로는 이 지옥의 배경, 지옥에서 건짐받거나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로 인한 저주, 재앙, 사단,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요, 우리가 아무리 양심적으로 착하게 산다고 해도 이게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이 문제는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될까? 우리의 죄로 인한 저주, 재앙, 어, 사단, 지옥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과 나중에 이야기할 부활하심으로 완전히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믿으면 돼요.
그리스도.
너무 감사하죠. 이게 바로 은혜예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인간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시기 때문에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런데 이 우리 어제 유 목사님 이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인간은요, 뻔데가 되어야 된다고. 뻔데는 무슨 말이냐 하면 뻔뻔한 사람이야. 근데 뻔뻔한 사람인데 우리가 왜 뻔뻔하냐면 이거 예수님 다 해결해 주셨잖아. 맞지요? 그것을 믿고 붙잡으면 끝나는 거예요. 저주, 사단, 지옥 문제가. 우리 렘넌트들 뻔뻔하다 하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 렘넌트들이요, 정말 엄마한테 너무 잘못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엄마 말 순종 안 해서 정말 죄송해요 하면서 엄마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지요. 그 다음에 뭐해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왜 엄마한테 말씀 안 드렸을까? 이렇게 고민도 하지 않고 뭐해요? 엄마 밥 주세요. 엄마 놀아주세요. 엄마 책 읽어주세요. 엄마 과자 사주세요. 이렇게 뻔뻔하게 이야기하잖아. 그게 뻔뻔한 거야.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구원은요, 뻔뻔하게 주세요 하는 거예요. 제가 믿으니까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요, 예수님이요, 우리 잘못과 상관없이 그래 알겠다, 네 저주 재앙 사단 문제 지옥 문제 다 해결해 줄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 했다? 이 문제들을요 다 이루셨다는 것을 믿기만 믿으면 돼요. 내가 정말 그렇게 믿고 난 다음에 또 죄를 짓고 또 나쁜 일하고 정말 권사님도 생각, 생각과 마음이 진짜 못 됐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구원 다 받았는데도요, 또 못된 생각, 나쁜 생각, 틀린 생각 계속 하거든요. 근데 또 오늘도 뻔뻔하게 권사님이 우리 렘넌트들 앞에 섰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권사님의 저주, 재앙, 사단 문제, 지옥 문제를 다 이루셨다는 걸 믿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뻔데라 그랬어요. 뻔데. 자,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끝났는 게, 끝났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됐어요?
어, 장사 지낸 바 되셨어요. 장사를 딱 지냈어요. 여기 해야 되겠다. 이때는요, 돌무덤이었어요. 예수님이 장사 지낼 때는요, 돌무덤에다가 시설, 시체를 를 눕히고 그 돌을 딱 막아놨는 돌무덤이었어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사흘이 언, 며칠이라고?
삼월.
어, 어? 뭐라고?
삼월.
삼월 아닌데. 어?
삼 일.
삼 일. 하, 어, 하루, 이틀, 사흘이면 일 일, 이 일, 삼 일이라 했지요. 삼 일 만에 다시 예수님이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사셨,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신 예수님이 이 문제를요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권사님이 저번에 말씀을 했는데 그리스도의 조건이 있어요. 그리스도는요 반드시 죄가 없어야 되고 또 뭐 어떻게 해야 돼? 죽어야 되고 반드시 뭐 해야 된다? 부활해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죽음과 사단을 이기고 부활하신 거예요. 사단은요 속이기도 하지만 속는 존재라 했거든요. 사단은 예수님을 죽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끝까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게 사단이 속는 거였어요. 십자가로 인하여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사단이 완전히 박살낸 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거라는 걸 사단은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부활하신 날이에요. 이 부활은요, 죽음을 해결하신 날이고 사단을 이기신 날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는지 그거를 언약으로 딱 붙잡고 갔으면 좋겠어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었을까?
제자.
어, 제자 삼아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우리 렘넌트들 지금 이삼칠, 오천 종족 제자 삼는 거를 언약으로 딱 붙잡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와 있는 다민족, 우리 람다 집사님도 계시지만 다민족, 그 외 많은 다민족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가 있는, 가 있는 또 우리 렘넌트들이 또 있다고 오늘 말씀 주셨는데, 그 사람들이 다 뭐라 했냐면요. 기, 이삼칠의 길이고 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삼칠 제자, 제자를 세우는데 거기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사명, 사명을 붙잡아야 돼요. 구원은 은혜로 받았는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사명 이루는 데 쓰임 받아야 돼요. 제자 세우고 그 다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요. 치유. 많은 사람이 아니고 백 퍼센트의 사람들이 지금 치유받아야 돼요. 왜? 요거 때문에. 그래서 다 그들의 병든 자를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했거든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든 사람들을 치유해라. 뭘로? 복음으로 치유해라. 말씀으로 치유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린 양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먹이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고 부모님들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또 커서 우리 렘넌트 어린 양을 먹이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되겠죠. 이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 뭐 받아라? 성령 충만 받아라. 이렇게 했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구원은 우리가 은혜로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뭐를 위한 삶? 사명을 위한 삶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의 사명이 뭔지 알아? 사명은 뭐냐 하면, 자, 저기 안도준 집사님이 계셔. 안도준 집사님이 하시는 일은요, 소방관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소방관은 무슨 일을 할까?
물 끄는
그렇지! 불 났을 때 불 끄는 일이에요. 그게 소방관의 사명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 백미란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백미란 선생님은 어린이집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어린이집의 선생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일.
무슨 일? 그러니까 무슨 일?
공부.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공부. 공부.
어, 언약도 전달하고 그 다음에
말씀.
어, 말씀도 주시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그렇지요.
연습.
어, 지식도 전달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어, 트리니티 어린이집 교사 선생님의 사명이에요. 사명이란 말은 내가 하는 일이에요. 무엇을 위하니? 이 구원을 알리기 위한 일에 쓰임 받는 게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제자 세우고 또 병든 자들 치유하고 렘넌트를 살리는 이 일에 우리 렘넌트들이요, 각자 각자 쓰임 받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뭘 해야 하냐 하면요, 이 복음을 날마다 각인 뿌리 체질 내리고 또 이 복음을 이해하고 체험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해야 하면, 이 사명을 주셨잖아. 이것을 전달할 수 있는 준비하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렘넌트 시기 때 다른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길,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 준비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요, 서밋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른들을, 어른들, 어른들이 보기에 아, 진짜 저 렘넌트들은, 렘넌트는 진짜 뭐가 달라 할 정도로 인정받으면 돼요. 그리고 불신자들에게도 인정받을 정도 되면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지금 교회에 오면 많은 어른들이 계세요. 그 어른들에게 인사만 잘해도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칭찬받아요. 근데 권사님이요, 우리 유치부 사역자잖아. 그런데 슬프게도 권사님한테도 인사 안 하는 렘넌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른들에게 또 불신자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는요, 인사부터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대답 안 하네. 어, 아, 렘넌트가, 어, 렘넌트가 왜 저래? 이런 말 들으면 다 슬프잖아요. 권사님도 슬프고 우리 부모님들도 슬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구원, 구원의 축복, 그 다음에 사명의 축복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살리는 부활, 어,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나도 살리는 부활의 그 비밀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어, 기도손 합니다. 네. 저주, 재앙, 사단, 지옥 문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성육신으로 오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부활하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 이삼칠 제자, 치유, 서밋 렘넌트의 언약의 성취 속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